자, 여기를 봅니다. 일단 whoever가 나왔잖아요, 얘가. Whoever는 우리가 이렇게 봐야 돼요. whoever는 whoever는 꼭 주어로만 쓰이는 건 아니야. whoever가. whoever는 두 가지의 용법이 있는데, 존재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자, 첫 번째는 명사절로 쓰였을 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앞에 붙일게요. 양보 부사절로 쓰였을 때 완전한 차이를 이룬다. 부사절과 명사절은 분명히 다릅니다. 맞죠? 왜냐면 명사절이 하는 역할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얘는 뭐야? 부사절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해석도 나와야 되겠죠? 이건 뭐예요? 비록 누가 뭐뭐 할지라도 라고 나옵니다. 뭐 그래서 비록 누가 뭐뭐 할지라도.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whoever가 이끄는 절이 앞에 나오든 뒤에 나오든 이 절이 나오게 되면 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보통 컴마 치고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 뒤에 나옵니다. 완전한 문장이 앞 뒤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안 들어가도 완전해요. 근데 여기 봐봐요. 명사절로 쓰였을 땐 잘 볼게. whoever가 이끄는 절이 얘들아 나올 거 아니에요? 나오면 여기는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동사, 목적어 뭐 이런 식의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주어가 없잖아. 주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지. 맞지? 그치? 여기는 단수동사 나오겠지? 아까 약속했잖아. 그치? 삼 번부터 십 번까지, 그치? 십 번까지 나오면 단수, 단수동사 나오겠지. 물론 얘가 목적어로 들어갈 수도 있고 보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까 분명히 얘기했어요. 직접 목적어로 들어갈 수 있어요. 목적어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주격 보어로 들어갈 수 있어요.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가 되니? 얘는 그러면 해석 어떻게 되니? 얘는 해석했잖아. 비록 누가 뭐뭐 할지라도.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니? 뭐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야. 보통 누구든지 누구든지 얘가 주어로 쓰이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럼 위로 올라가 봅니다. 이제 정리 들어가죠? 얘가 주어네요. 어우, 선생님 어디까지 끊어줄까요? 동사 앞에서 끊어주면 돼요. 동사 앞까지가 요게 아마 요렇게 끊어질 거예요. 왜냐면 요 부사는요, 요걸 꾸며주니까요. 그래서 요렇게 끊어주면 딱이다. 그럼 얘는 뭐예요, 선생님? 어, 목적어잖아. 목적절. 자, 목적절 나왔을 때 내가 그랬잖아요. 뒤에는 뭐가 나온다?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왜 완전한 문장이 안 나왔어요, 선생님? 그럼 뭐야? what으로 바꿔야지. 그치? 뒤에 that 이하에 뭐가 빠져 있으면. 근데 완전하잖아. Too much sympathy 주어 is 동사 주격보 완전하네. 이제는 해석해야지. 해석. 그럼 여기 답 나왔나요? 복합관계 대명사 what은 뭐다? 명사절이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뭘로 쓰이니까? 주어로 쓰이니까. 뭘로 쓰이니까? 목적으로 쓰이니까. 직접 목적으로 쓰이니까. 그 다음에 주격 보어로 쓰이니까. 목적격 보어는 안 됩니다. 간접 목적 안 됩니다. 알겠죠? 복합관계대명사 what은 명사절이다. 이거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여기 양보부사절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예문에 대한 타이틀은 분명히 복합관계대명사 what절. 어? 어, what절이 아니라 what이 아니라 어, 이거 바꿔야 되겠네. whoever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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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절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 명사절이다. 명사절로 나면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 자, 잘 봐. 여기 봐. 여기 봐. Anyone who의 뜻이다라는 거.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나온다? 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예문 들어가 봅니다. 팔십 번 예문입니다. Whoever had to deal with young children이에요. 해봐, 한꺼번에. 자, 뭐뭐 해야만 하는 사람. 다뤄야 되는 젊은 아이들, 어린아이들을 다뤄야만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어 끝. 곧 알게 됩니다. that 이하를 알게 된대요. 뭐 지나친 too much잖아요. Too much sympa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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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ympathy. 자, 잘 봐. pathy, feel이에요, feel. 어원이 feel이에요. feel, feel 느끼는 거야. 이거 뭐야? 심은 뭐야? 함께 느끼는 거야. Together야. 같이 느끼는 거야. 서로 same이야. 똑같이 느끼는 거야. 알겠습니까? 어, 똑같이 느껴요. 제가 느낀 거 내가 똑같이 느끼는 거야. 이런 걸 뭐라 그래? 연민! 동정이라고 그래요. 지나친 동정은. 지나친 연민은. 애가 넘어지면, 어, 이거 일어나게 하고 털어주고서 얼마나 아파. 이거야. 이거 안 좋다는 얘기예요. 혼자 일어날 수 있게 해줘야 돼. 알겠어? 그래서 넘어져. 그쵸? 혼자 극복할 수 있게 해줘. 그래서 지나친 연민이 동정이 잘못이다 라는 사실을 곧 알게 된다는 얘기. 이해됐니? 어? 이해까지 돼야 돼. 그래야지 이게 완성도를, 완성도를 높인 거야, 우리가. 해석은 정확하게 멋지게 화려하게 해놓고서 뭔 말이야? 어? 이거는 좀 뻘쭘하지요. 자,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다뤄야 되는 사람은 누구든지 곧 뭘 알게 된다? 지나친 동정이 잘못이라는 거, 실수라는 거.